크리스토퍼 몰리라는 그러니까 소설가, 그러니까 철학가 같은 사람이 있나 봐.
아,
그러니까 책도 쓰고 시도 쓰고 하는 이 사람이 몇 개 말했는데 다 좋더라고 나는.
음,
오직 한 가지 성공이 있을 뿐이다. 바로 자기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이다.
음,
작은 성공이 누적되다 보면 큰 성공으로 이루어진다 라는 말이 있더라고.
음,
근데 내가 그 의미가 뭘까 하고 했어. 왜냐면 이때까지 내가 성공에 대한 기준이 내가 아니었거든.
음,
그러니까 항상 다른 사람으로부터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내가 어, 돈을 잘 번다 라고 하면 내가 성공한 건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내가 잘 살고 있다 라고 평가하면 행복한 거 아닌가?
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 여기서 말하는 성공은 자기 자신의 성공이었어.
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걸 찾는 거.
음,
내가 원하는 걸 찾고 내가 원하는 걸 이루는 거. 그래서 난 이게 약간 실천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다 무언가를 시도하려고 하면 못할 수 있는 변명거리들이 너무 많거든.
음,
난 지금 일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나는 취미를 못 가질 거야. 그럼 그거 포기해버리기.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면 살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진짜. 일 때문에 포기하고 가족 때문에 포기하고 뭐 때문에 포기하고. 그래서 진짜 일상 속에서 찾은 것들을 그냥 실천하는 거. 거기서 사람들이 작은 성공을 이뤄갔으면 좋겠고, 우리는 이제 버킷리스트니까 그걸 달성하는 게 목표잖아.
음, 어, 음,
나를 찾는 게 단 하나의 성공이라면 그럼 그걸 달성했을 때 진짜 큰 가치는 나를 찾은 가치일 것 같은 거야.
음,
그러니까 이 버킷리스트를 이뤄가면서 결국에 남는 거는 나를 찾는 거지. 아, 나는 이럴 때 행복하구나.
음,
난 그럼 이렇게 살아야겠다. 이런 일을 해봐야겠다. 그런 자존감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작은 성공이란 걸 했고, 마지막은 이제 진짜 느슨한 연대야.
음,
나는 공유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음,
자기 혼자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거는 나누고 싶잖아. 뭔가 나처럼 해봐라는 공유가 아니라 정말 이게 좋으니까 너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이 공유가 사실은 나만 좋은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음식이 맛있어서 야 이런 거 한번 먹어봐라 했는데 니는 맛이 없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어쨌거나 다른 사람이 경험을 하게 만드는 거잖아.
음,
어, 경험을 해보고 그 사람이 판단하는 거잖아. 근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 거야.
음,
이거를 공유를 하면 어, 누가 좋다 했으니까 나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나한테 안 좋으면 결국에는 그게 계속 나를 찾는 길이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이 공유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공유를 하게 되면 공감을 할 수 있잖아.
어,
그러면 이 사람이 나랑 맞는 사람이다라는 것도 알 수 있잖아.
음, 음,
그래서 어, 얘가 추천한 영화가 나도 재밌으면 어, 이 사람이랑 영화 코드가 잘 맞구나 라는 생각도 할 수 있고, 거기서 약간 사소하게 동질감을 좀 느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그거를 통한 느슨한 연대.
음, 음,
어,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는 사실 뭐 이런 취향에 대해서 가볍게 공유를 한다라고 생각을 했어.
음, 음,
우리 직접적인 인간관계에서는. 근데 이거는 어쨌거나 온라인 베이스고 뭔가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 모습을 다 드러내지 않아도 되니까 나랑 비슷한 취향을 가진 사람이랑 또 연결이 될 수 있는 연결고리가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그런 취향들을 알게 되면서 결국에는 오프라인에서도 네트워크가 이루어질 수도 있겠다 라는 상상도 좀 하게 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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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내면부터 사람을 알아가는 거지. 어, 진짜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게 어, 나랑 좀 잘 맞구나 라는 거에서 좀 연결이 됐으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리브랜딩 하면서 뭔가 디자인적으로 뭐 로고를 어떻게 바꾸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앞으로 가져가야겠다 했던 키워드 여섯 가지가 이거고 어, 그걸 쭉 정리를 한 거야.
음. 그러니까 나는 평소에 네 얘기도 많이 들었으니까 사실 다 이해가 될 것 같아.
음,
네가 어떤 일을 하는지도 옆- 옆에서 보고 있고 약간 이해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나는 좀 더 잘 와닿아.
음,
또 다른 독자들 입장까지는 내가 잘 모르겠어.
음. 그냥 주관적으로 말해주면 되지. 음.
주관적으로 나는 너무 좋아.
아, 그래?
지금 나도 하고 있는 행동이고 이렇게 막 세분화해가지고 리스트를 짜고 있진 않은데 결국 나도 지금 찾고 싶은 게 어, 내가 좋아하는 행동을 내가 해야겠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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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나씩 버려야겠다. 지금 그렇게 살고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좀 삶의 만족도가 올라가고 약간 자존감도 조금씩 계속 올라가.
음, 음.
서비스라는 게 모든 사람한테 할 수는 없으니까
맞아, 맞아.
그쵸.
음, 음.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생각한다.
맞아요.
그 나는 진짜 타겟이 있어.
예,
자기를 발견하고 싶은 사람.
예,
근데 아무도 안 알려주는 사람. 진짜 약간 외딴 섬처럼 사는 사람들이 진짜 곳곳에 있다고 생각하거든.
음.
근데 나만 이런가? 그러니까 내가 진짜 그게 심했단 말이야. 아, 나만 이런가?
맞아.
그러니까 내가 막 이상한 괴짜 같고 그랬었는데 그런 사람들이 여- 한번 만나보고 싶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어찌 보면 문을 열면 사람들이 들어올 거 아니야.
음, 음.